우리 내산초등학교 우리 어린이들이 수업 중에 이렇게 공연을 하러 오는데 큰 박수 얼만큼 주셔야 되겠어요? 그죠? 그죠? 엄청 많이 환영을 해주셔야 되는데, 아, 이 정도 가지고 이게 좀 안 되지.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올라오는데 그 정도 가지고 될까요? 다시 한번 박수! 자, 먼저 준비하는 동안에 제가 여기 46회 졸업생인데요. 이 벚꽃나무가 우리 창립할 때 심은 거래요. 근데 교장 선생님께서 100년 막 말씀을 하세요. 제가 오래됐죠. 46년 하고. 그래서 이렇게 오래 생명력 있게 저의 추억과 이 내산초등학교를 졸업한 모든 그 졸업생들에게 추억이 있는 벚나무입니다. 근데 제가 다시 이 학교에 졸업하고, 초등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예쁜 후배들을 보면서 어때요? 예뻐서 죽겠어요. 그죠? 그러니까 너무너무 정말 반갑고 고맙고, 우리 새콤달콤 팀은 충청남도에서도 엄청 유명합니다. 그 최우수상을 충남도에서도 제가 탄 걸로 알고 있고요. 특히 또 이렇게 예쁜 학생들을 지도하고 계시는 분은 우리 교장 선생님, 여기 박수 한번 <laughs> 쳐주세요. 우리 교장 선생님 내산초등학교 멋지시죠? 제가 몇십 년 만에 왔는데도 이렇게 반갑게 다 도와주시고 수업 시간까지도 협조해 주시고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준비됐나요, 소장님? 됐습니까? 네, 다시 한번 준비됐어요. 우리 들을 준비 됐나요? 네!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어때요? 다음 공연 안 불러, 안 불러. 알았죠? 네! 집중! 자, 음악 주세요.
아우, 너무 귀엽죠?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곡명도 말씀을 안 드렸어요. 자, 첫 번째 부른 곡이 꽃게 우정이죠?